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팔 일 밤 한 전투 정찰대가 처참한 모습으로 귀환했습니다. 전우들의 부축을 받으며 돌아온 그들의 얼굴엔 전사한 소대장을 적진에 두고 왔다는 슬픔이 가득했습니다. 그때 정보 장교였던 조지 알렉산더 소위가 자원했습니다. 그는 단 일곱 명의 대원을 꾸려 어둠 속으로 출발했습니다. 그들의 앞길은 적의 맹렬한 공격으로 가로막혔습니다. 알렉산더 소위는 직접 총을 들고 적 세 명을 사살하며 길을 열었고 부상당한 대원을 끌고 가려는 적을 즉시 사살하며 부하를 지켰습니다. 마침내 전사한 소대장을 되찾았을 때 이미 날은 밝아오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이제 질퍽한 논바닥을 가로질러 몸을 숨길 곳 하나 없는 평지를 대낮에 통과해야 했습니다. 세 시간 동안 적의 총탄과 박격포탄이 그들의 주위를 끊임없이 맴돌았습니다. 알렉산더 소위는 직접 총을 쏘며 대원들의 사격을 지휘했고 마침내 전사한 소대장과 함께 무사히 아군 진지로 복귀했습니다. 전우를 향한 불굴의 의지와 목숨을 건 리더십을 기려 미국은 살아 돌아온 이 영웅에게 해군 십자 훈장을 수여했습니다.